안녕하십니까. 경희대 한의대 의사학교실의 김남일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의보감의 독서 손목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독서 손목이라는 말은 그 외형편에 이 안문에 나옵니다. 여기 안이라고 써있죠. 눈에 대해서 써놓은 거 아니죠. 이건 이제 외형편이라고, 동의보감은 내경편과 외형편, 그 다음에 자평편, 탕의편, 침구편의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외형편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그 위주로 해서 써놨는데, 제일 먼저 두라고 되어 있죠. 머리, 그 다음에 얼굴. 머리를 보고 그 다음에 얼굴을 보고 눈까지 봐야지 누군지 알 수 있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구구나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머리, 얼굴, 눈 이 세 가지를 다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형편 제일 앞에 인체 외부에 대해서 써놓은 그런 얘기에서 이 안이 거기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독서 손목이라는 게 나와요. 독서를 많이 하면 이제 눈이 손상된다. 눈의 기운이 손상된다. 이런 얘기, 눈이 이제 나빠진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독서를 해도, 독서를 하지 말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시 그게 아니라 이제 독서를 제대로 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어두운 곳에서 그 눈을 피곤하게 해가지고 독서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이제 밝기를 잘 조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눈이 피곤하고 그러면 잘 휴식을 취하고 이제 그런 게 중요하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죠. 예, 그래서 그 내용을 갖다가 이제 조금 제가 정리를 해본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이 됩니다. 오랫동안 보면 혈이 상하게 되고 따라서 이제 눈도 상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오랫동안 본다. 그러니까 휴식을 취하지 않고 너무 힘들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 혈은 간을 주관하기 때문에 글을 많이 읽으면 간이 상하고 간이 상하면 저절로 풍열이 생겨서 열기가 위로 올라와서 눈이 잘 보이지 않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눈하고 그 혈과 간 이 세 가지가 이제 우리 한의학에서는 같은 그 소통하는 그런 장부와 이제 어떤 기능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오랫동안 눈을 혹사시키면 그것이 인체의 어떤 전체적인 혈의 어떤 상태와 간의 상태가 더 이제 피곤한 상태로 빠지게 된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그 보약만 쓰면 안 되고 익혈이라 그래서 혈액을 더 활성화시켜주고, 진간, 이제 간 기운을 갖다가 너무 흥분하지 않도록 하고, 명목, 눈 기운을, 눈을 갖다 밝게 해주는 그런 약을 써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미지황원이라는 약을 갖다가 이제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책을 지나치게 먹으면 간이 손상된다고 이렇게 피로가 이제 누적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장담이라는 사람의 어떤 농담을 하는 식의 그 처방이 있습니다. 재밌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희화적으로 이제 그 써놓은 그 이야기죠. 책을 덜 읽는 것이 첫 번째이고, 생각을 덜 하는 것이 두 번째이고, 이제 눈을 감고 안으로 보는 것을 많이 하는 것. 그러니까 마음을 성찰하는 것, 자기 성찰을 하고, 두 번째도 뭐 생각을 덜 하라 했잖아요. 너무 머리를 자꾸 복잡하게 굴리고 생각을 뭐 골똘하게 하지 말라. 책을 덜 읽으라는 것도 눈을 덜 피곤하게, 피곤하면 좀 쉬어라 이거죠. 밖으로 보는, 네 번째가 이제 밖으로 보는 것을 간단히 한다. 눈을 너무 많이 어두운 곳에서 뭐 진짜 밤에 뭐 이제 자꾸 많은 걸 보는 건 피곤해진다고. 늦게 일어나는 것이 다섯째라 그랬죠. 늦게 일어난다는 건 이제 늦게 일어나도 해가 뜰 때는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일찍 자는 것. 이거는 요즘 현대인들이 참 안 하는 거죠. 이게. 예? 이 늦게 조금 어느 정도 이제 몸이 피곤이 회복된 다음에 일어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일찍 잔다는 거는 진짜 요즘에 10시에 자기도 힘들잖아요. 최소한 10시, 11시. 저도 10시, 11시에 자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몸이 건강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피로가 확실히 덜하고, 잠자는 시간은 좀 줄었을지 몰라도 제가 좀 새벽에 많이 일어나니까 그래도 덜 피곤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일찍 한 10시, 11시만 되면 자기 자가. 옛날에 저는 새벽 1시, 2시 막 그래가지고 늦게 자는 그런 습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6가지를 신화에다 볶아서 이게 6가지 이런 방법을 갖다가 신화에 볶는 불에다가 이제 볶아서 기로 만든 채로 걸러서, 이게 아주 굉장히 재밌는 어떤 그런 이야기예요. 흉중에 쌓아서 7일 후에 심장 안에 넣어라. 굉장히 아주 희화적으로 재밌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1년 동안 이런 방법, 지금 여기 말하는 덜 읽고 책을 덜 읽어라, 생각을 덜 해라, 눈을 감고 보는 것을 많이 하지 마라. 그러니까 눈을 감고 안으로 보는 걸 많이 하라 그랬죠. 밖으로 보는 것을 적게 하고 늦게 일어나라, 좀 일찍 자라. 이거를 갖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계속 실천을 한다면 이제 나중에 자기 속눈썹까지 셀 수 있다. 아주 이거 굉장히 아주 <laughs> 이제 은유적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 멀리 있는 한 척의 채찍끝도 볼 수 있다. 약을 오랫동안 먹으면 담장 밖에 있는 것도 훤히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하는 그런 내용을 보면 이제 아까 익혈, 진간, 면목이라고 이게 한의학을 이제 한의학에서 사용하는 어떤 그 눈병을 치료하는 그런 방법이죠. 그다음에 이제 육미지황원을 사용하는 이런 방법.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6가지 방법을 얘기했는데 이게 바로 눈을 좋게 하는 수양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서 사실은 이게 이제 실천한다는 게 그렇게 현대인들이 어렵지만 그러나 이제 이거를 실천하려고 노력하라고 허준 선생님께서는 이제 현대인들에게 권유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